왜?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뭔 소리야?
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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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어? 어, 20.
너 여기서 21.
여기 들어올.
야! 개새끼야 너.
어? <laughs>
금자님 왜 그래요?
나 지금 그냥 아무 때나 부활했는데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상대가 보여가지고 뭔가 씨.
못 이기는 것 같은데?
안돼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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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지?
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어.
그러니까 이게 네가 딜러랑 싸우는 건데 누가 누가 더 숫자 21에 더 잘 맞췄는지 21에 제일 가깝게 숫자를 맞춰야 되는데 21을 넘으면 져 무조건.
너무.
아 이거 졌다. 근데 이거 17이면.
내가 만든
어?
호핑은 뭐예요?
어 나이스.
토핑 에스 페퍼로니.
금자님 뭐 찾았어요?
어 아무것도 아니야. 나 스크랩 그냥 좀 땡기는 중.
죽이면 더 나와.
이건
또
아, 이건 연습 안 되네.
6이잖아.
도박이야?
6은 스탠드.
또 도박이야?
도박은 아는 것 같은데?
금자도 도박장 갔어?
아니야. 무슨 나 스크랩 캐고 있는데 무슨 도박이야.
어디서 캐고 있는데?
장산범님 별풍선 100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답을 하지 못하는 그녀.
나 여기
어디서 캐고 있는데?
제이도 못했다.
기찻길에서 스크랩 캐고 있는데.
몇 개 캤어? 아니, 스크랩을 어떻게 캐면 그렇게 막 100원까지 줘?
몇 개?
아, 저기 기차 안에서 도박하고 있구나.
아, 네가 하고 있다고?
아니야.
아,
손
아니 이런 데가 있네.
여기
떼기로 했잖아.
아니,
손 떼기로 했잖아.
아니야. 괜찮아.
악마 버릇 아직도 여기서 먹고 쳤네. 거기서도 대박이 미쳤더만.
아니야 괜찮아. 아이고 장산범님 프랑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한 1만 개 키워.
한 1000만 개 가져와.
1000만 개는 좀. 어디서 도박해서 다 잃어버리는 소리가 들려.
아니야.
그러게.
아니야. 따는 소리야.
<laughs> 오케이. 어디?
왜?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뭔 소리야?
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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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어? 오케이 나 200개 채움.
안녕하세요?
나 스크랩 200개 땀. 나 이제 손 털고 갈게.
아니, 근데 이거 있어. 아니, 금자야.
어?
거기 간 김에 한 500개 가져와.
500개 맞춰오라고?
간 김에. 아, 간 김에.
그럼 나 좀만 더 할게.
17.
그럼 나 500개 만들어 갈게. 린야야 기다려봐.
오케이.
아, 나 이거 쳐야 돼.
캤는데 사라짐.
그냥 죽을 거 알고 쳐야 돼. 왜냐면 이거 20이야.
우리 완성 가족 사진.
아니네 씨.
아싸. 제가 집 안에.
야, 이게 야, 이게 뭔데?
잘 안 보이네.
아, 집.
야, 이거 주작이잖아 이거. 아, 씨, 이거 기아 돈 먹었잖아!
어디 한번 볼까?
역작이지.
아, 근데 이게 뒤에 게 4라서 14가 나오면 버스가 나올 확률이 크거든요? 뒤에 나올 게 무조건 영어라고 생각하고 하는 거야. 원래 블랙잭의 전제가.
슬쩍.
아니 그러니까 아니 재수핑이 팀도 안 하고 그냥 도박부터 하러 갔어. 미친 거 아니야?
지랄 지랄 지랄해라 진짜. 아, 나 진짜 못 참겠다 진짜 이거는. 이거 진짜 못 참겠어! 씨. 이게 뭐야 개새끼들아! 어?
작업대가 어딨어?
집에 가야지. 와, 좆됐다.
음.
어찌 뭔 소리야, 씨.
해장국이라도 한 그릇 사드셔. 돈 잃으면 속쓰린 법이야.
응?
아, 프랑님 감사합니다. 이걸로 그냥 버칫거리 안 하고 해장국 사 먹겠습니다.
아, 밥 먹고 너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음.
지금쯤이면 금자가 한 400은 벌었겠지.
<laughs> 과연? 얼마 벌었을까? 너무 기대된다.
택시비 털어. 어차피 집 못 가.
금자님.
대답이 없다. 그녀는 대답이 없어.
금자야?
금자님. 근데 좀 땄어?
내가 말이야.
그래, 이거가 괜찮아.
내가 진짜 태양에 닿을 뻔했어. 그거 알아?
다 타서 없어졌나?
이카루스라고 알아? 태양을 향해 날아가다가 날개가 다 녹아가지고 땅으로 추락하는.
<clears throat> 그래서 땄다는 거야? 못 땄다는 거야?
못 땄다는 거지.
네.
탕진을 해버린 거지.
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나는 좀 린야가 원망스럽다 솔직히.
갑자기?
내가 300원 만들었을 때 집에 갈라고 500원 필요하냐고 물었는데 꾸역꾸역 500원 만들어 오라고.
한 번 더 해볼래?
자, 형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구나.
진짜 이번엔 배팅 조절 잘해서 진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스크랩 상자 한 번만 주시면 진짜 제가 복구 다 해놓겠습니다. 진짜 형님. 아, 감사합니다. 린야야, 아까 내가 했던 말은 취소할게.
나?
미안해. 나 500개 만들어 갈게. 잠깐 기다려.
아, 그래.
그렇지. 이런 게 걔 날먹인 거지. 그렇지. 21 나오면 나 죽을게. 그렇지. 나 죽을게.
우리 집이 없어졌.
나 죽을게.
이게 뭐지?
<laughs> 어디?
어? 어, 뭐야? 아씨, 잘못 눌렀다. 나 죽을게, 씨. 그냥. 나 그냥 숨 참고 죽을게. 나 그냥 숨 참고 죽을게, 씨. 나 같은 놈은 죽어야 돼, 그냥. 형님 진짜 진짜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더 이상 구걸 안 하겠습니다.
멀리 안 나간다.
진짜 살게. 진짜 살게. 한번 찍고 시작한다. 뭐야? 자리요. 때립니다. H 정확하게 누릅니다. 슛! 오케이.
야, 이 씨발년아. 이거 뭔데? 아니, 내가 욕을 안 할래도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잖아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내가 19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이 개새끼들아! 진짜 마지막입니다, 프랑님. 이제 진짜 감사합니다. 저 진짜 주셔도 이제 안 받겠습니다. 도 가지가지 않다. 와 이거 이론산 히트야. 이거 나 지금 나와의 싸움에 지금 선 거야. 꺾이지 마, 관철해. 야, 이니 되고 싶었는데. 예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그거나 좋아.
처음 뵙겠습니다. 저 오늘 처음 들어온 제갈금자라고 합니다.
예예.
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.
그래서 스크랩은요?
스크랩도 넣어 놓을게.
이렇게.
몇 개?
월급 받는 액수가 중요한가? 먹여 살리고자 하는 의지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? 아버지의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나?
아,
이놈의 집구석 그냥. 내가 진짜 태양을 만질 뻔했다니까?
응? 속을 소리 하네 진짜. 금자님 머리 곡괭이로 때림.
린야만 아니었어도 진짜 그래도 우리 집 중상위권으로 살 수 있었는데.
재밌었잖아. 재미는 봤지?
즐겼잖아.
도박을 누가 재미로 해.
재미는 있었지?
살라고 하지.
그건 진짜 도박 중독자 같은.
도박장 딜러.
뭐 한번 갔다 와?
어디 갈까?
뭐 안 불려?
우리 총알 몇 개씩 가져갈래?
몇 개 있는데 우리.
거지야.
200원! 우리 100원씩 가져갈까?
오케이.
우리 개거지야.
<laughs> 진짜
근데 나도 뭐 놀고 있는 거라 이거.
진짜 도박쟁이들 같네.
가자.
진짜.
얘들아, 이거는 구라 아니냐?
<laughs> 내가 구경 한번 해볼까?
야, 진짜 존나 거짓말 게임이네.
사진 타임. 이건 뭐지?
17?
아! <laughs> 거짓말이다 이거.
총알 충전 감사합니다. 바로 그냥 41 저기.
아 맞다, 나 총알 있어.
아, 총알 충전 감사합니다.
청작가. 나 있어.
총알 충전. 아, 나이스!
가자. 10개, 10개.
나이스! 금자야, 나 100원 벌었어.
100원 벌었어. 너 수금으로 번 거 아니야?
벌었어. 잠깐만, 100원이니까 나 20원은 더 돌려도 되는 거잖아.
나랑 끝까지 해봐.
어, 20.
너 여기서 21.
여기 들어올.
야, 개 씹어가네. 야, 너 그 곁눈질로 내 거 패봤지, 개새끼야. 너 니 거 보고까지. 허튼 짓거리 하네? 저 새끼 웃는 거 진짜 모니터 개 부수고 싶네.
어, 20이다.
너! <laughs> 야, 존나 거짓말이네 이거. 잠깐 하늘 좀 보고 올게.
<laughs>
공기가 탁하네.
얘는 뭐야? 담배 한 대 필까? 일단 담배 한 대 피고 좀 삭히고. 자, 이걸로 일단 좀 어떻게 좀 해봐.
아,
할 말이 없구만.
나 진짜 도와줄게.
나는 건실하게 살아야 되나 봐. 뭐야 저거?
뭐야? 야, 이게 왜 출발을 해?
어, 얘? 뭐야?
야, 씨, 내 돈!
하지마, 안 돼!
야, 내 돈!
아니 잠깐만.
<laughs> 야, 씨, 내 돈!
안돼.
뭐야!
가지마, 가지마. 내가 너 피할 야.
아니.